안녕하세요. 저는 스토릭스 몬스터 팁을 맡은 니콜이라고 합니다. 음, 먼저 오늘은 몬스터 일 단계 일 회차 팁을 설명드릴 건데요. 자, 몬스터 일 단계에는 뭐 bat, rat, cat, 그리고 bat 이런 여러 가지 단어가 나와요. 어, 오늘 설명드릴 게임은 일명 야바위 게임이라고 하죠. 어, 그래서 고깔 모자를 준비했습니다. 카드 하나를 정한 뒤에 고깔 모자 안에 이렇게 숨겨둡니다. 고깔 모자 안에 숨겨두고 이 고깔 모자 안에 카드가, 큰 카드는 잘 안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컵을 사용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똑같은 모양의 물건들을 사용하면 이제 야바위 게임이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먼저 숨겨준 다음에 막 제가 섞어주는 거예요. 자, 막 섞어준 다음에 Where is the bat? 자, 우리 아이들에게 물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 게임을 진행할 때는 음, 인원이 적은 경우에는 한 명씩 나와서 이렇게 알아맞추는 것도 되지만 대그룹일 때는 저는 좀 단체 게임을 이용해요. 저와 아이들과 이렇게 일 대일 대결을 통해서 뭐 오늘은 니콜 선생님이 이길 거야. 뭐 오늘은 그럼 아이들이 막 승부욕이 불타서 막 오늘은 제가 이길 거예요. 막 이렇게 승부욕이 불타서 어, 저와 아이들이 이렇게 단체 게임을 해도 아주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어요. Sky, would you come up here, please? Where is the bat?
Mm, here.
Okay, let me check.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What is this?
Bat.
B.
B. Bat.
Very good. 자, 이렇게 일 대일로 하셔도 되고 다 같이 저와 단체로 하는 게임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Let's play the memory game. Memory game. Okay, hungry.
Hungry.
빠밤. Hungry.
Hungry.
Angry.
Angry.
Sad.
Sad.
Angry.
Angry.
Sad.
Sad.
Okay. All right. Jiu, would you please come up here? Pick up the hat and check inside.
핑크색 두 개가 똑같은 거야.
You can pick one of them.
두 개가 똑같아.
Which one do you want?
핑크색 두 개가 왜 똑같을까?
Yes, this one. Hungry. Okay. Ah, and Somi, would you please come up here? Can you find hungry? Where is the hungry? Hungry. <gasps> One, two, three. Hungry. Yay!
Hungry! Wow, you did it! Here, hungry and hungry. Good job. High five. Yes.
자, 두 번째는요. 자, 일명 charade, 몸으로 말해요 라는 게임인데요. 어, 이 guessing box에 여러 가지 단어 카드를 막 넣어서 아이들이 한 명씩 나오게 한 뒤에 뽑아서 발화하게 해도 되고요. B, B, bat 이렇게 나와서 해도 되고요. 저는 아이들이 조금 더 그냥 뽑고 발화하고 들어가는 게 그냥 재미가 없다면 charade, 몸으로 말해요 게임을 통해서 게임을 진행하곤 합니다. 자, 한 명씩 나오게 해요. Sky, would you come up here, please? Can you explain?
Yes.
Okay. What is this? 자, 이렇게 몸으로 설명하면 아이들이 막 여러 가지 단어를 맞추겠죠? Okay, let me check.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Hat.
딩동댕동. 자, 이렇게 몸으로 말해요 게임을 통해서 어, 즐겁게 수업을 하긴 합니다. 자, 일 회차 팁이었습니다. 자, 이번엔 몬스터 일 호 이 회차 팁입니다. 자, 첫 번째 팁은 어, 한국에서는 일명 디비디비딥 게임이죠. 나와 똑같은 걸 말한, 말하면 실패, 다른 걸 말하면 성공, 이런 게임인데요. 자, 이것도 몬스터 문장으로 한번 응용해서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Sky, would you come up here, please?
Yes.
자, 먼저 우리는 bat, hat, cat 이 세 단어를 이용해서 게임을 할 거예요. 자, 똑같은 걸 말하면 실패, 다른 걸 말해야 성공. 자, ready?
Ready.
Set, go. I have a
hat. Yay!
자, 이렇게 말하면 성공. 만약 I have a cat. 오, 이렇게 되면 실패 하는 게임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고리 던지기 게임이에요. 어, 이런 네모난 판에 이렇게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는 막대기를 붙이고 단어 카드를 붙여놔요. Bat, hat, cat. 자, 이런 단어를 붙이고, 자, 이 동그란 고리를 이용해서 아이들이 한 명씩 나오게 한 뒤 고리를 이렇게 던지게 하고 고리에 이렇게 들어간 모양에 말하면 됩니다. 자, Sky. Here you are. Ready? One, two, three. Oh.
Yay!
What is this?
Hat.
Very good. 자, 이렇게 진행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 회차 팁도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One, two, three. 왕, 왕, 왕. One, two, three. 왕, 왕, 왕. 자, 이번엔 몬스터 일 호 삼 회차 팁입니다. Sight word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드는 건데요. 그냥 I have a hat 이렇게 I have a hat 이렇게 그냥 문장을 만들면 재미가 없어서 저는 집게를 이용하여서 아이들과 게임을 하긴 하는데요. 자, 이 집게는 그냥 문구점을 가보면 쉽게 구하실 수도 있고요. 다이소에도 팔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 집게가 잘 이렇게 바닥에 놓으면 잘 집히지가 않아서 아이들이 집기가 어려운데 좀 어려워하는 것을 또 재밌어 하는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이게 잘 집히지가 않을 때는 종이컵 위에 이렇게 카드를 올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집게 할, 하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선 보여드릴게요. 자, Sky, would you come up here, please? 자, and Jenna. 자, ready, set, go! I. 오, 손 썼어요.
아.
아. 반칙이에요. Ready. 자, I have a 딩동댕동.
Hat.
두 번째 게임은 귓속말 게임입니다. 인원이 적은 원은 어, 한 팀만 만들어서 그 아이들이 이제 마지막 문장까지 다 완성을 하면 아이들의 승리, 그리고 실패하면 저의 승리, 이렇게 진행하기도 하고요. 음, 인원이 많은 대그룹의, 대그룹 같은 원은 두 팀 혹은 세 팀까지 만들어서 각 대표되는 선수가 나와서, 친구들이 나와서 제가 말하는 문장을 듣고 각 팀의 아이들에게 한 명 한 명씩 전달해서 마지막 친구가 저에게 정답을 말하거나 아니면 이 sight word 카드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는 친구가 이기는 겁니다. 자, 귓속말 게임은 제가 이렇게 설명 자세히 안 해도 잘 아시겠죠? 자, 이렇게 몬스터 일 호 팁을 설명드렸습니다.